IDsonix SSD 케이스는 M 점 이 NVMe 및 SATA 에스에스디를 모두 지원하는 듀얼 프로토콜 인클로저입니다. 뛰어난 호환성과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노트북 및 데스크톱 모두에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외장 하드 드라이브로 최적입니다. UASP 지원으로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하며 견고한 알루미늄 디자인으로 내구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출장이나 외부 작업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크리스마스 파자마 세트는 가족 모두가 따뜻하고 포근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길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엄마와 아이들, 딸까지 모두를 위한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가족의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운 소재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아이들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으며 세련된 긴팔 디자인이 겨울철에도 체온을 지켜줍니다. 매칭 의상으로 가족의 사랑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을 더욱 기억에 남게 해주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YHKOMS Canbus 자동차 LED 헤드라이트는 다양한 차량용 소켓 H four, H seven, H eight, H nine, H eleven, H one, 구천오 HB three, 구천육 HB four, 팔백팔십, 팔백팔십일, H 십삼, 구천칠, H 십육, 오천이백이에 호환되며 간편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특히 CAN bus 시스템을 지원해 경고등 없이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밝고 선명한 LED 광원으로 뛰어난 야간 시야 확보가 가능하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시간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발열이 적어 열에 의한 손상을 최소화하며 차량 최적화 설계로 전력 소모도 절감됩니다. 국내 사용자들이 실제 사용 후 만족도가 높고 안개등과 헤드라이트 모두에 적합해 다양한 환경에서 우수한 시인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